콜레트의 신규 스타파워 보호세가 등장을 하였습니다.
특수공격을 사용하면 10%의 보호막을 5초 동안 획득한다고 하는데.
이게 중첩이 되는 건지 아닌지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상점에 가서 스타파워 구매 바로 하도록 하고요. 중첩이 된다고 했기 때문에 중첩이 몇 명이 되면은 데미지 감소가 얼마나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만 궁극 써보겠습니다. 왕복을 하기 때문에 2회 중첩이죠. 자, 강연서 저를 때려보세요. 1078 달아요. 자, 두 명 놓고 제가 여기에서 궁극을 써볼게요. 궁극을 쓰면 4번을 때렸습니다. 자, 한 대 때리세요. 770 달았어요. 이번에는 3명을 때리겠습니다. 그럼 6번 중첩이죠. 자, 때려보세요. 462다네요. 자, 이번엔 4명 중첩하겠습니다. 때려보세요. 154밖에 안 되네요. 자, 이번에는 5명에게 써보겠습니다. 5명에게. 자, 때리세요, 저를. 오, 5명이 되니까 면역이 돼요. 야, 이러면은 나한테 불꽃을 쏘면은 불꽃도 무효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 자, 궁극 쓴다. 자, 흩어지세요. 자, 저한테 쏘세요. 오, 불꽃에서도 면역. 이야, 썸네일각 나왔네. 멋있네. 자꾸 서로 죽이니까 이번에는 저희가 발리를 골라보겠습니다. 궁극을 쓰고 제가 보호막이 생기면은 그때 전부 저한테 연속 공격을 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자, 공격! 우와, 이거 뭐야? 면역, 면역, 면역 미쳤다, 이거. 안 죽어. 대박이야. 또 멋진 거 한번 보고 가야겠죠. 바로 엘프리모. 엘프리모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3, 2, 1, 시작! 엘프리모! 엘프리모! 우와, 엘프리모의 펀치를 맞아도 안 죽어. 근데 유성우 맞고 죽었네. 자, 이제 마지막 실험이 또 하나 남아있습니다. 어떤 거냐? 바로 독가스 버티기인데요. 이번에는 모두 다 프랭크의 스펀지를 골라주세요. 자, 갑니다. 때리고 들어가고요. 때리고 들어가고요. 자, 면역 2, 3, 4 또 때리고 들어가고요. 1, 2, 3, 4, 5. 자, 때리고 들어가고요. 1, 2, 3, 4, 5. 때리고 들어가고요. 1, 2, 애들이 다 죽어가지고, 독가스 더 이상 버티질 못하네요. 자, 독가스에서도 면역이 되는 거를 확인했습니다.
자, 실험을 도와주신 유니츠 팽댕이, 다수, 뽀연이, 올페미, 유니츠 한서, 강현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럼 제가 이 신규 스타파워로 한번 게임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친구야. 일본 친구 만났네. 보호세의 위력을 한번 보여줄게. 상대 일본인 친구 듀오네. 자, 일본인 친구 듀오 잘, 오, 무빙에서 피하는 거 봐. 근데 무빙이 영 구려. 야, 인성질도 할 줄 알아? 제법인데. 자, 센터 친구들 꽤 많이 먹었어요. 저거 쟤네가 먹게 하면 안 되는데. 와, 야, 세다, 세다. 죽어라! 이야, 보호세다! 보호세야, 보호세. 아, 보호세? 약간 보호세, 보호세 하니까 그 강아지새, 개새랑 발음이 비슷해가지고 욕처럼 들리는데, 자, 보호세, 보호세. 한 명 남았쥬? 자, 드링크 빨고 약 빨고 가서 때려 죽입니다. 자, 죽어라. 아, 이거 너무 쉽게 1등 했는데? 아니, 보호세를 쓸 일이 없어. 야, 상자가 3개나 있네. 위에도 하나 나왔고. 잘 나왔는데, 상자? 상자 너무 잘 나왔어. 자, 밑에 오는 친구들 때려버리기. 안 맞았어? 때려버리기. 자, 두 대, 두 대. 자, 가재 쓰고 죽이기. 죽어라. 자, 보호세다. 오케이. 보호세로 죽여버리기. 제가 보호세를 쓰면서 느낀 건데요. 궁극을 쓰고 난 다음에 보호막이 생기는 건데, 이런 식이면 궁극을 쓰다 죽을 수도 있으니까 궁극을 사용하는 중에는 보호막이 생기는 그런 식으로 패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별론 것 같아요, 보호세. 진짜 구린 스타파워네. 자, 이거 먹고 나서 다시 보호세로 돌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보호세 근데 발음 조심해야 돼요. 보호세 보호세 하다가 우리 개뽀꾸를 생각해서 개가 보호세, 개 보호세, 개 보호세, 개 보호세, 개 보호세, 개새 요렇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발음 주의하셔야 돼요. 얘 9개? 상당히 센데. 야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망했어, 망했어. 한서야, 한서야! 역전 가자, 한서야! 한서야! 역전 가자! 와, 야, 이거 1등 못할 뻔했다. 잘했다, 한서야. 자, 이 맵이 좀 밸런스가 안 맞아요. 이렇게 사이드 쪽에 나오잖아요. 뭐 3시, 6시, 12시 아니면 9시 이런 방향 말고, 그러면은 이렇게 무조건 초반에 만나서 교전을 해야 돼가지고 조금 밸런스가 잘 안 맞습니다.
자, 보세! 자, 이럴 때는 이제 좀 좋은데
망했네요.
궁극을 사용하는 도중에 보호막이 활성화되도록 좀 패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좀 구리다. 아, 진짜 솔직히 말하자, 이거 개쓰레기 스타파워의 밸런스 개똥망이다. 아, 너무 구리다 이거. 아, 이거 잘못 만들었어 이거는. 자, 여기서 써봤자 의미가 없어 궁극을. 자, 저기에도 콜레트가 한 마리 있네. 자, 콜레트야, 너만 그게 있는 게 아니야. 나도 있어. 죽었네. 아니야, 여기서 8비트가 왜 나와. 자, 니들끼리 싸우다 죽고 여기에서 뽀부지르를 올페미 <laughs> 다 먹었네. 야, 올페미 그냥 숨어있다가 그냥 운 대박 터져버렸어. 이게 바로 뽀부질이에요. 뽀부질이. 애들끼리 싸웠는데 그 옆에서 파워큐브를 주워먹는다. 뽀부질이. 자, 이게 에너지 드링크를 먹어야 되는 맵이거든요. 못 먹으면은 빡세져요. 자, 거기 가는 틱 죽어주세요. 자, 죽어주세요. 자, 아, 이거 봐봐. 궁극 쓰다 죽었어. 아, 좀 구려 이게. 아, 좀 구리단 말이야. 너 그거 점프해서 싸우려고? 야, 에너지 드링크는 먹고 가지? 야, 에너지 드링크는 먹고 가. 자, 오케이. 자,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거 내가 복수할래. 에너지 드링크 먹고 가서 때리고, 틱, 틱, 우롱. 야, 틱. 네가 아까 나를 괴롭혔어? 아, 나 개복시게 하네. 승리. 자, 이렇게 오늘 콜레트의 두 번째 스타파워 보호세 중첩이 돼서 무적이 된다는 사실도 알려드렸고요. 솔직히 말해서 개쓰레기라는 것도 알려드렸습니다. 이거 상점에 뜨면은 사지 마시고요. 아마 슈퍼셀에서 조만간에 밸런스 패치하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